이 룻을 본 것 같아. 보아스는 우리가 훔친다고 생각하지 않았을 거야. 그럼 룻과 나오미, 보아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안녕, 난 조이야. 룻과 함께한 이번 여행은 아직 이스라엘에 왕이 없던 시대에서 일어난 이야기야. 룻은 나오미 곁에 머물며 모압인으로서의 과거를 버리기로 약속했어.
어머니의 백성이 제 백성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니까요.
나오미와 룻은 예루살렘의 남쪽에 있는 나오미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어. 그런데 이 작은 마을에서 위대한 왕이 둘이나 나온 거 알아? 룻의 증손자이자 골리앗과 싸웠던 다윗도 바로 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 자랐거든. 다윗보다 더 위대한 왕도 바로 이곳 베들레헴 출신인데 혹시 그게 누군지 알겠어? 맞아. 예수님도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어.
그의 발치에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렴.
룻은 고대 이스라엘 지방의 풍습대로 한 거야. 보아스 발밑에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워서 옷을 덮어달라고 부탁하는 건 결혼해달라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 나오미는 소중하게 여기던 모든 것을 잃어서 다신 전처럼 행복해질 수 없다고 생각했지. 하지만 룻의 믿음 덕분에 나오미는 행복을 되찾았어. 하나님이 나오미를 살피시고 필요한 모든 걸 채워주셨거든. 베들레헴은 빵이 나오는 집이라는 뜻이야. 보통은 밀과 보리가 자라는 곳이 다르지만 룻이 살던 시절에는 둘 다 베들레헴 근처에서 자랐대. 곡식을 수확할 땐 여러 과정을 거쳐. 이 이집트 벽화는 일꾼들이 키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이삭 줍는 사람은 수확이 끝난 밭에 떨어진 이삭을 모으는 가난한 사람을 말해.
모세의 법은 룻 같은 과부들이 이삭을 주어서 가족들의 먹을 것을 구할 수 있게 했는데 보아스는 룻이 넉넉하게 주워가게 해줬지. 보아스는 나오미의 가까운 친척이었기 때문에 나오미 집안의 기업을 물을 사람이기도 했어. 기업을 물을 사람은 친척 집안의 재산을 돌보고 남편을 잃은 여자와 결혼해서 가문의 대를 이을 의무를 가진 사람이야. 보아스는 성문에서 장로들과 함께 다른 친척을 만났어. 거긴 많은 사람들이 드나들었기 때문에 증인들을 모으기가 비교적 쉬웠거든.
내가 룻과 결혼하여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땅을 사겠으니 여러분이 나의 증인이 되어 주십시오.
안녕, 난 기즈모야. 룻이 예수님의 직계가족인 건 알고 있니? 복음서를 쓴 사도 중 한 사람인 마태는 복음서에 예수님의 족보를 적어뒀어.
마태는 예수님에서 다윗까지는 물론 더 위의 조상인 아브라함까지 기록했지. 룻은 이스라엘을 다스린 다윗 왕의 증조할머니로 그 족보에 등장해. 보아스는 룻을 구제할 사람으로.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 할 때 쓰는 말과 같아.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잖아. 우리의 구원자는 우리를 구하기 위해 기다리고 계시지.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자녀 삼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바라시고 또 기뻐하셨습니다. 라고 말씀해. 나오미와 룻이 모압 땅에서 돌아왔을 때는 절망적이었고 나오미도 슬펐어. 하지만 보아스가 이들의 공허함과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었지. 예수님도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 삶을 풍성하고 완전하고 기쁘게 하시길 원해. 시편을 볼까?
무덤에서 내 생명을 구원하시고 사랑과 자비를 베푸십니다.
그러니 망설이지 마.